안녕하세요. 김규석입니다. 이번에는 시계열 분석도 인공지능 기반으로 된 방법론이 있습니다. 10장 1절에서는 여러분들 ARIMA 전통적인 시계열 분석 방법론을 학습해 보았고요. 10장 2절에서는 이제 인공지능 기반의 시계열 예측 방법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RNN, LSTM, GRU라는 게 있다라는 점 293페이지부터 설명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RNN, LSTM, GRU 순서대로 나온 겁니다. RNN이 가장 오래됐고 그 다음에 LSTM이 나왔고 GRU가 나온 겁니다. 갈수록 성능은 더 좋아진다. 왜냐하면 어떤 단점을 극복하기에 만들어진 겁니다. RNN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기억을 상실해버리는, 그러니까 예전에 학습됐던 것들은 최근에 많이 상실해버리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그런 걸 이제 개선하기 위해 LSTM이라는 게 나온 거고요. 그걸 이제 장기 의존성 문제라고 합니다. 295페이지에 있고요. 그리고 GRU는 LSTM의 좀 복잡한 설정들을 그런 걸 좀 더 단순화시키고 그러나 성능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한 게 GRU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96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시계열 분석의 구조가 1 to 1부터 many to many까지 있습니다. 이 관련된 내용은 295페이지부터 6페이지까지의 설명을 보시면서 단순히 앞에서 우리가 ARIMA를 간단 예제를 실습했을 때는 한 변수의 흐름을 가지고 예측을 했었는데 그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다른 요인까지도 포함시켜서 하는 것들이 이렇게 many to many, many to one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302페이지 예제 10-2 시중금리 예측하기를 해볼 것입니다. 시중금리는 기준금리에 영향을 받죠, 실제로. 네. 그래서 기준금리 기준으로 플러스 알파를 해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은행 가서 빌리는 대출 금리가 나오는데요. 이 데이터들은 여러분들 인터넷 보시면 아주 많이 있고요. 실제로 구글에서 국제금리 CSV라고 검색을 하시면 코시스에 연결돼서 관련된 데이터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데이터를 일단 제 GitHub에서 확보된 걸 받아 두었고요. 제 GitHub에서 여러분들도 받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예측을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일 업로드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는 받아뒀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있는 걸 일단 업로드를 진행하겠습니다. 주요 underbar 국제금리.csv 요 파일, 일단 요 파일을 load를 해야겠죠, 우리가. 이것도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했던 것들이니까 이걸 가지고 일단 print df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국가별로 대한민국과 미국의, 네. 이거 맨 앞에는 연도네요. 연도, 연도, 대한민국, 미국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필요한 거는 대한민국과 미국만 가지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use column, use cols를 넣어서 여기다 대한민국, 어차피 여기 시계열로 다 시계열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2003년부터 2021년까지 순서대로 미국 이렇게 use col을 넣으면 대한민국과 미국만 나오죠. 네, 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각각 interest rate IR, IR Korea랑 IR America로 리스트를 만들고요. for문은 i부터 끝까지 돌려서 우리가 IR Korea에도 이 값을 넣고 df.loc i Korea가 앞에 있었죠. 우리 대한민국이 예, 0. 그리고 얘를 형을 float로 변환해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IR America는 1번 인덱스에 해당하니까 이렇게 넣고요. 그래서 이거 일단 제대로 들어왔는지 한번 출력해 볼게요. 실행하면 예, 0.61, 0.08, 예, 정상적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일단 두 자료가 확보가 됐고요. 여기서 우리가 인공지능 기반의 예측을 한번 수행해 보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어떤 걸 쓰기로 했냐면 앞에서 LSTM으로 하고 322페이지 보시면 LSTM 그리고 window size는 3, 그리고 가장 최근 3개년의 데이터를 통해 다음 연도의 값을 예측해 보세요. 그러니까 window size 3이라는 게 3개를 가지고 그 다음을 예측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학습할 때도 그 3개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2005년, 6년, 7년을 가지고 2008년 예측하고 2006년, 7년, 8년 가지고 2009년을 예측하고 또 그 방식으로 학습을 하는 겁니다. LSTM 코드는 요것도 여러분들 뭐 딱히 외우시는 게 아니라 설정만, 아까 인공지능 코드들처럼 설정만, 회귀분석 코드처럼 설정만 바꾸시면 됩니다. 사실상 여러분들 파이썬을 하심에 있어서 코드를 다 외우실 게 없고요. 코드는 딱 필요한 건 사실 문법을 알아둬야 된다는 점. 문법도 100% 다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 C, C++, 자바 다 문법 다릅니다. 조금 조금씩. 그러나 기본적인 로직이 이렇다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서 반복문과 조건문을 자세하게 학습하시는 게 좋고요. 일단 X 데이터 리스트를 하나 선언할게요. 그리고 Y 데이터 리스트를 하나 선언하고요. For i in range 0부터 언제까지 돌냐면요. IR Korea 끝까지 돌지 않습니다. 왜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을 때 3개씩 window size 3개씩 하면 1, 2, 3을 가지고 4, 2, 3, 4를 가지고 5, 3, 4, 5를 가지고 6을 예측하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3개가 빠져요. 그래서 window size가 n일 때는 n개만큼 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빼기 3까지 하시고 xdata.append ir korea i ir korea i 플러스 1 그리고 ir korea i 플러스 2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for문을 통해서 이번에는 y 값은 결국 시작 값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 1, 2, 3, 4, 5, 6이었으면 y 값의 시작 값은 1, 2, 3을 가지고 4, 2, 3, 4를 가지고 5, 4, 5, 3, 4, 5를 가지고 6이기 때문에 시작이 여기가 되죠. 그래서 인덱스 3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요. 얘는 끝까지 갑니다. 이건 지울게요. 이렇게. 일단 이게 제대로 들어갔는지 한번 X 데이터와 Y 데이터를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예, 일단 들어가는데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게 x array, array 형태로 변환을 하고요. y도 array 형태로 변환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reshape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shape를 바꾸는 과정인데요. 요것도 우리가 실제로 요거는 인공지능의 구조가 이렇게 되면 요걸 굳이 뭐 외우신다기보다는 이런 구조에 맞춰서 조금씩 바꾸시면 됩니다. 자세한 건 인공지능 부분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룰 때 하나씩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이 activation 활성화 함수도 예, 그 앞에 있습니다. 예, 저희 교재에도 있고요. 그 9장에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설정들은 조금 조금씩 바꿔가면서 더 정확도가 높은 걸 찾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사람들이 했을 때는 정확도가 90인데 어떤 사람이 했을 때는 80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건 다 다릅니다. 이제 컴파일을 통해서 모델을 구성을 하고요. 학습을 시키겠습니다. X, Y 그리고 epoch 아까 얼마였죠? Epoch 문제상에서 epoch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Epoch는 딱히 없으니까 그러면 조건이 없었으니 100으로 하겠습니다. Batch size도 딱히 없으니까 일단 1로 하고요. 실행해 볼게요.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 오류가 날 거고요. 여기서는 뭐가 문제였을까요? 아, input shape하고 equal이 없네요. 또 한 가지 에러가 났어요. com 파일인데 comma 1 제가 이렇게 썼네요. 예, 문제가 없는데 이제 이게 학습입니다. Epoch 1번, 2번 막 계속 학습하면서 여기 loss를 보시면 점점 더 loss가 계속 줄어드는 모습이 보여요. 예, 이렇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게 뭐였냐면 문제는 다음 연도의 값을 예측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값이 뭐가 있었을까요? 3개년치의 값이 1.59, 0.7, 0.6이네요. 네. 그러면 요거를 학습을 어떻게 시키냐? X input은 array 그 안에다가 리스트를 넣는데 1.59, 0.70, 0.61. X input은 y 이번에 그래서 X input을 이제 reshape 아까처럼 reshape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predict를 시킬게요. X input 값을 가지고 얼마가 나올지, 그 다음에 예측되는 값이 얼마일지 요거를 가지고 실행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값이 나옵니다. 0.61이라는 기준 뒤에 나올 거 0.696577 얼마 이렇게 나오네요. 네. 0.1.59, 예, 맞죠. 그러면 요거 관련해서도 이제 이번에는 미국 금리를 가지고 해봅시다. 미국 금리 하실 거면 미국 금리도 이걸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죠. 가져오시는데 이번에는 내용물을 IR America로 바꾸시면 돼요. 자, 코드 내용만 바꾸시면 돼요. 여기서 IR 코리아가 아니라 IR America. 개수도 똑같으니까 다 이 부분만 IR America로 바꾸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바꿔야 될 거 여기는 더 이상 없어 보이죠? 예, 실행하겠습니다. 문제 없으면 진행될 거고요. 예, 여기도 학습하고 있네요. 여기는 로스가 좀 더 작네요. 자, 그 다음 요걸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도 맨 마지막에 세 줄을 예측하겠습니다. 아이고. 맨 마지막에 세 개를 가지고 예측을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 세 개가 어떻게 되냐면요. 위에 올라가 보시면 그 값이 2.16, 0.38, 0.008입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그 값 똑같이 넣으시면 되죠. 2.16, 0.38, 0.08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될 값은 0.20573981이라고 나옵니다. 이 값은 실제로 그 상황에 따라 계속 다릅니다. 네, 모델을 어떻게 구성하느냐, 또 모델에 따라서 계속 달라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값은 또 실행할 때마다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관련해서는 책과는 조금씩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걸로 해볼 수 있는 것들은 뭐 주식 가격 예측도 해볼 수 있고요. 뭐 매매지수 가격 예측도 해볼 수 있는 것 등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